자, 피아이이 차트를 한번 보면은, 와, 이거 신규 상장주였네요. 그죠? 신규 상장주 제가 뭐 그렇게 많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는데, 어쨌거나 뭐 주가 자체가 이렇게 급등을 하면서 14,300원까지 찍고 이렇게 떨어졌다가 거의 절반 반토막 났네요. 그죠? 마이너스 50% 까고 다시 한번 이렇게 20%에서 30% 정도 증가한 모습이더라. 실제로 뭐 매출액 자체가 급등락을 보이면서 있었지만 여기에서는 적자가 됐으니까 요게 선반영이라고 보기에는 사실상 어렵겠죠. 오히려 더 여기서 아래로 빠지는 게 맞는데 어쨌든 테마성을 탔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보이게 되네요. 사실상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뭐 의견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려고 하면은 재무적인 분석 부분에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깊게 파악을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외곽 산업에 대해서, 그러니까 섹터에 대해서 조금 더 다른 사람들보다 전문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사실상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왜냐하면은 오늘 이렇게 상한가를 올려줬다는 것 자체가 사실상 이거 뭐 전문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투기 이외에는 아무런 것들도 없으니까요. 테마성 종목은 결국에는 내가 돈을 벌 거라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지게 되어 있는 것들입니다. 그러니까 절대로 이런 테마 종목들 하지 마시고 차라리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구글 멤버십 이용해 보시는 것도 훨씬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종목이 뭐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않느냐 아니냐 이런 것들은 아닙니다. 왜냐하면 기술적 차트로 대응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구간을 갖다가 의미 있게 내일 갭상승을 하고 뚫으면은 전고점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테마를 실을 수도 있겠죠. 그렇지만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사실상 전문가가 투자하는 건 말이 안 됩니다. 뭐 댓글 중에 또 보면은 왜 너는 실력이 없으니까 이런 것도 못 들어가는 거 아니냐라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요. 그건 여러분들이 푼돈이나 들어가셨을 때 생각을 하시는 거고, 단위 자체를 크게 굴리는 펀드 매니저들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이 아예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? 몇십억이 들어갔다고 쳤을 때 이렇게 단기 등락을 보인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금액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정신을 차릴 수가 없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적자 종목이고 가이드라인에 분명히 벗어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로 매수할 일이 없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이나 이거를 보고 뭐 수급 보고 뭐 외국인 보고 이러고 계신데 의미 없어요. 요약 한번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